안녕하세요. 천재교육 기획교육팀입니다. 오늘은 지난 오월 십일일 중앙영어교과서와 기출문제를 통한 영문법 학습 팁을 모두 담은 바로 문법 독해 온라인 세미나 현장을 소개합니다. 특히 이번 세미나는 이월에 처음으로 진행된 이후 학원 선생님, 개인과외, 방과 후 선생님과 엄마표 영어, 학교 선생님들까지 전국의 영어 선생님들께서 많은 관심과 참여를 보여주셨기에 오월에 한 번 더 세미나를 진행하게 되었답니다. 그럼 이번 세미나는 어떤 내용으로 진행되었는지 크게 다섯 가지 키워드를 통해 함께 알아볼게요. 우선 첫 번째는 초중고 영어 학습 팁을 자세히 풀어드렸습니다. 두 번째, 중앙 영어 교과서 기출문제를 기반으로 문법 학습에 대해 함께 알아볼 수 있었답니다. 다음은 가장 최근 수능 어법 유형을 함께 풀어보고 출제 경향을 알아보는 시간도 있었습니다. 이후 천재영어 바로 시리즈의 전체 라인업을 한눈에 살펴보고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교육팀이 준비한 빅 이벤트들까지 알차고 유익한 내용이 가득했던 세미나 현장을 소개합니다. 어떤 학습 대상을 수업하시는지에 따라 그에 알맞는 학습 방법을 적용해야 한다는 점 정말 중요한데요. 그래서 이번 세미나에서는 초등부터 중학생 대상 유용하게 활용 가능한 학습 팁과 중학 교과서와 문법 기출 유형, 고등 수능어법까지 맞춤 학습 팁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실제로 세미나에서 선생님들의 만족도가 제일 높았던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단계별로 연결해서 학습 팁을 정리해보니 이해가 잘 되고 유익했다는 의견이 실제로 많았답니다. 다음은 가장 최근 수능어법 유형을 함께 풀어보면서 출제 경향을 파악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수능 출제 문항 중 오답률 이 위에 해당하는 어법 문제를 함께 풀어보고 출제 의도를 파악하는 스킬도 익혀보았습니다. 특히 본격적인 문제 풀이 전 깜짝 퀴즈 타임이 있었는데요. 가장 빠르게 정답을 맞춰주신 총 두 분의 선생님께 교사용 혜택과 더불어 천재교육 로고가 담긴 에롤더도 함께 선물로 보내드렸답니다. 영어 교육에 대한 열정이 가득한 세미나 중 유쾌하게 진행되었었던 퀴즈 현장을 잠깐 살펴볼게요.
천재교육 로고가 있는 에롤더를 이십 부나 준비를 했습니다. 이십 부를 구매를 준비를 했는데요. 자, 지금 이십구 번 문제에 대한 정답을 제가 오 초를 드릴 테니 풀어보시고 채팅창에 가장 빠르게 남겨주시는 두 명의 선생님께는 오늘 세미나 마치고 질의응답 시간에 네, 어떤 분이 당첨이 되셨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인공은 어떤 분이실까요? 짜잔! 축하드립니다. 부산 박샘학원과 광주 개인과외 선생님 두 분, 네, 어디 계신가요? <laughs> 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천재교육 중앙영어 대표 영역서 바로 시리즈의 전체 라인업과 교재 체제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소개 영상을 시청하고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준비한 교사용 리뷰 이벤트와 천재영어 인스타그램 초성 퀴즈 팔로우 이벤트까지 풍성한 혜택이 가득한 이벤트 소식들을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았습니다.
특히 초성 퀴즈 이벤트의 경우 본격적으로 오픈되기 전 해당 세미나에 참여해주신 선생님들께만 퀴즈 내용과 힌트, 진행 일정 및 당첨 상품, 이벤트 참여 방법까지 무려 이벤트 시작 사 일 전에 독점 선공개 혜택을 제공해드렸답니다. 초성 퀴즈 내용이 공개되던 그 순간을 잠깐 만나볼게요.
퀴즈. 천재교육은 무엇의 점유율 일 위일까요? 힌트는 현재 천재교과서를 통해 전국 구십칠 점 일 퍼센트 초중고 학교에 오백만 학생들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퀴즈와 힌트 내용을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벌써 많은 선생님들께서 빈칸에 들어갈 정답을 추리하셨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역대급 이벤트 상품 라인업이 기다리고 있다는 점, 비에이치씨 뿌링클 콜라 세트 총 열 명, 롯데리아 한우 불고기 버거 세트 총 열다섯 명, 던킨도너츠 먼치킨 열 개 팩 총 스무 명, 이디야커피 아메리카노 쿠폰 총 서른 명으로 전체 참여자 중 무려 일흔다섯 명을 무작위 추첨하여 상품을 증정해드릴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과 오월에 진행된 바로 문법 독해 온라인 세미나는 무려 사백여 명이 넘는 선생님들께서 신청 및 참여해주셨기에 온라인 교육 현장의 열기가 정말 뜨거웠습니다. 세미나에 참여해주신 전국의 모든 선생님들께 보내주신 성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유익한 영어 학습 팁이 가득한 교육과 중앙영어 맞춤 교재인 천재교육 바로 시리즈 소개, 전국 영어 선생님들과의 활발한 소통 시스템, 남녀노소 즐겁게 참여 가능한 이벤트까지 이 모든 혜택들을 천재영어 온라인 세미나에서 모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